지금 전 세계적으로 물가가 미쳤는데 혼자서 미치지 않은 나라가 있어요. 바로 일본이죠. 물가가 수십 년째 그대로거든. 30년 전에 버블 경제가 푹 꺼지고 아직까지 디플레이션에서 잠겨 있어요. 그래서 잃어버린 30년이죠. 사람들이 뭘 안 사니까 물가는 안 오르고 기업들이 돈을 못 버니까 사람을 안 뽑고 실업자가 느니까 돈 쓰는 사람은 더 줄어요. 실업자가 느니까 돈 쓰는 사람은 더 줄어요. 선진국들은 다 경제가 힘들다고 징징대긴 하지만 어지간하면 GDP 자체는 성장을 하거든요. 근데 유독 일본만 문워크야 걷는데 뒤로 가요. 걷는데 뒤로 가요. 일본 내부에서도 이런 분석을 내고 있어요. 나라 빚은 이미 조에서 경단위로 넘어갔고요. 전 세계에서 부채율이 제일 높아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물가가 미쳤는데 혼자서 미치지 않은 나라가 있어요. 바로 일본이죠. 물가가 수십 년째 그대로거든. 30년 전에 버블 경제가 푹 꺼지고 아직까지 디플레이션에서 잠겨 있어요. 그래서 잃어버린 30년이죠. 사람들이 뭘 안 사니까 물가는 안 오르고 기업들이 돈을 못 버니까 사람을 안 뽑고 실업자가 느니까 돈 쓰는 사람은 더 줄어요. 실업자가 느니까 돈 쓰는 사람은 더 줄어요. 선진국들은 다 경제가 힘들다고 징징대긴 하지만 어지간하면 GDP 자체는 성장을 하거든요. 근데 유독 일본만 문워크야 걷는데 뒤로 가요. 걷는데 뒤로 가요. 일본 내부에서도 이런 분석을 내고 있어요. 나라 빚은 이미 조에서 경단위로 넘어갔고요. 전 세계에서 부채율이 제일 높아요. 압도적이야. 저소득층이나 일부 청년들 생활 수준이 안 좋아요. 약간 극단적인 사례이긴 하지만 넷카페라고 들어보셨죠? 1평도 안 되는 공간에 컴퓨터랑 침대만 있는데 여기에 장기로 투숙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옛날엔 진짜 미치게 잘 나갔는데 이 현대사에서 일본의 전성기가 총 3번이 왔어요. 첫 번째가 근대화에 성공을 하면서 중국이나 러시아를 꺾고 동아시아에서 패권을 장악하고 제국을 건설했던 시절이 있죠. 다음으로 세계대전이랑 한국전쟁을 거치면서 이 군수산업으로 제조업이 발전하다가 7080년대에 제조업으로 수출대국이 되어 소니의 워크맨이나 도요타의 자동차가 미국의 가정을 점령하던 시절이죠. 마지막이 이제 버블 경제인데 전 세계가 하나의 시장으로 통합이 되고 관세 없이 저렴한 수입품들이 들어오면서 국산 제품들의 가격에 압박을 가했어요. 그렇게 전체 물가를 낮추게 됐죠. 근데 일본은 물가가 안 올라서 걱정인 나라인데 수입품이 물가를 낮추면 좋겠어요? 여기에 기업들은 수입품이랑 가격 경쟁을 해야 되다 보니까 생산 단가를 낮춘다고 만만한 인건비를 까게 되는 거죠. 월급 쥐꼬리만큼 주면서 만든 중국산이랑 가격 경쟁이 안 되니까 게다가 정부까지 인건비가 싼 비정규직을 늘려주면서 기업들의 인건비 후려치기를 지원하게 돼요. 국민들이 전보다 돈을 못 벌게 됐고 그만큼 물건을 더 안 사니까 물가는 더 안 오르고 디플레가 굳어지고 내수가 무너지게 돼요. 수출기업 키운다고 거의 내수를 버린 거예요.
국민의 등골을 빨아서 기업을 키운 건데 문제는 이 기업들이 수출에서 힘을 못 쓴다는 거지 국민들까지 희생시켰는데 성과가 없는 거야. 근데 웃긴 건 이 기업들이 매출은 못 올렸는데 영업이익은 또 많이 올랐어요. 적게 벌고 많이 남겨먹었다는 거죠. 어떻게 이런 게 가능하냐. 법인세까지 깎아줬으니까 외국에 나가서 달러 벌어오라고 도와줬더니 자국민들 뜯어먹으면서 버틴 거예요. 이때부터 양극화도 심해지게 됐고요. 아베 총리 때 와서는 기업하기 좋은 나라를 만들겠다고 했는데 기업이 성장하기 좋은 나라가 아니라 기업이 대충 적당히 해도 먹고 사는 나라가 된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들고, 근데 기업들은 일을 못해도 먹고 살만하고 국민들은 열심히 일해도 못 먹고 살면 노력한 만큼 보상을 받는 구조가 아니라는 건데, 사실 신자유주의 질서에서 부작용 없는 나라는 없지만 중국이나 대만, 한국 같은 경우는 수출 잘해서 덕을 더 크게 본 나라 중에 하나거든요. 일본이 디플레이션 상황이라서 유독 궁합이 잘 안 맞았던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일본이 내수가 큰데 내수를 버린다는 건 강점을 버린 거라서 조금 아까워요. 근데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요? 사실 당시에 세계화가 트렌드라 어쩔 수 없긴 했어요. 이미 인구 감소가 시작됐다는 것도 컸고요. 소비 인구도 생산 인구도 감소가 된다고 하면 내수 시장은 거의 가망이 없거든요. 수출 경제로 돌릴 수밖에 없지 않았다. 어쨌든 와중에도 디플레 이겨보겠다고 고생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일단 통화정책을 공격적으로 했죠. 양적완화 개념도 잘 모를 때부터 양적완화를 했어요. 시중은행에 돈을 무지막지하게 퍼나른 거죠. 그리고 그 돈들을 쉽게 대출해서 꺼내다 쓰기 편하게 제로금리도 누구보다 빠르게 시작했고요. 기업이 대출을 해서 그걸로 투자하고 고용 늘리고 가계도 대출을 해서 돈을 팍팍 쓰라고 한 건데 통화정책 말고도 재정정책도 꾸준히 했어요. 사람들이 안 팔아주면 나라가 팔아주겠다 해서 이 국고를 털어가지고 공공사업을 많이 했습니다. 도로 깔고 토목 공사하고 댐 짓고 하면서 기업들 매출 올려주고 일자리도 창출하고 했던 거죠. 문제는 이 짓거리를 수십 년을 반복하니까 국고가 다 털려서 만성적으로 재정이 적자가 나고 돈이 부족하니까 국채를 발행해서 빚을 지고 나라가 완전히 빚쟁이가 되는 거죠. 특히 고령화가 되면서 연금 받는 어르신들이 늘고 의료보험도 쏠쏠이 이용하기 시작하면서 복지비가 엄청나게 깨지게 돼요. 그렇게 국가부채 문제가 고착화가 됐고요. 적자가 난다는 건 들어오는 건 적고 나가는 건 많다는 건데 해서 들어오는 거 늘린다고 점점 더 많은 세금을 걷게 되고요. 나가는 거 줄인다고 복지를 줄이게 돼요. 고령화 국가들의 숙명이 아닌가 싶은데 일단 세금부터 보면요. 기업은 돈을 벌면 그만큼 법인세를 내죠. 이 법인세를 올린다는 건 부자들한테 더 많은 세금을 물린다고 보면 돼요. 부를 아래로 재분배하는 효과가 있죠.
근데 소비세는 반대예요. 한국에선 부가가치세라고 물건 살 때 10% 가붙죠? 법인세는 번 돈에 매기는 세금인데 소비세는 돈을 쓸 때 매기는 세금이에요. 보통 서민들은 버는 돈에 비해 쓰는 돈이 많죠? 월급 들어오면 생활비로 다 나가잖아. 때문에 버는 돈에 세금을 물리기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버는 돈이 아니라 쓰는 돈에다 소비세를 물리는 거죠. 때문에 이 소비세를 올린다는 건요. 서민들에게 더 많은 세금을 걷는 효과가 있어요. 일본은 대체로 법인세를 줄여왔고 반대로 소비세를 올려왔거든요. 부자는 점점 더 적은 세금을 내고 국민들은 점점 더 많은 세금을 내는 거죠. 나라가 빚쟁이니까 세금을 더 걷는 건 알겠는데 왜 국민들만 더 내고 기업은 쏙 빠질까? 왜 기업은 고통을 분담하지 않는 걸까? 내수보다 수출을 선택해서 그래요. 이 법인세를 올리면 상품의 가격에 반영이 돼요. 이러면 글로벌 시장에서 가격 경쟁이 안 되겠죠. 결혼도 안 하고 애도 안 낳고 인구는 감소하고 역시 디플레이션이 굳어질 수밖에 없고요. 이 복지가 너무 열악하면요. 국민들은 실패를 두려워하게 돼요. 실패한 사람에게 기회를 주지 않는 시스템은 결국 도전하지 않고 보수적인 사회를 만들고요. 복지 과잉이 몸을 게으르게 만든다면 복지 부족은 머리를 게으르게 만든다는 거죠. 그리고 이 디플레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게 외부적인 요인도 있어요. 회복 좀 되는가 싶으면 계속해서 사건이 터졌거든. 1997년에는 아시아 통화위기가 있었어요. 이때 아시아 국가들이 다 같이 줄 빠따 맞을 때거든요. 우리도 IMF가 지나갔고 4년 뒤에는 미국에서 닷컴 버블이 꺼졌어요. 예나 지금이나 일본의 최대 수출국이 미국이거든요. 고객인 미국이 힘드니까 같이 힘들었던 거죠. 7년 뒤엔 리먼 사태가 터지면서 미국 경제가 오랜만에 아주 작살이 났어요. 3년 뒤에는 또 후쿠시마에서 원전이 터졌고 피해가 엄청났죠. 해서 우리 방사능 국가 아니다. 다 회복했고 우리 제품 안전하다 좀 팔아줘라. 관광도 좀 다시 와주고 이런 식으로 홍보한다고 도쿄올림픽 열고 큰 거 한 방 준비한 건데 평소에도 호흡기에 약을 달고 사는데 약발 좀 도는가 싶으면 호흡기 떼가고 링거 뽑고 맘처럼 안 되는 거죠. 국민들 희생시켜 기업들은 키웠는데 얘들이 성과를 못 낸 게 좀 큰 것 같아요. 이유가 뭘까? 사실 일본의 제조업이 기술력이랑 품질은 유명하죠. 제조업의 꽃이라는 자동차도 도요타가 세계 1등이고 특히 일본은 소재, 부품, 장비 이 소부장이 강한데 중국 다음으로 많은 소부장을 전 세계에 공급하고 있어요. 이 공급이 끊기면 세계 공장들이 멈추는 거죠. 한국 반도체도 여기에 의존하고 있고 이 소부장은 철저하게 기술력이나 품질 같은 기본기가 중요해요. 근데 일본이 오랫동안 기초과학에 투자를 했죠. 노벨상 수상자도 되게 많이 배출했어요. 특히 군수산업으로 크는 동안에 제조업 기술도 크게 발전을 했고 독일이랑 비슷한 케이스라고 보면 되는데 전쟁 2차 대전 끝나고 미국이 군수산업이나 관련 재벌을 해체를 시키면서 갈라져 나온 중소기업들이 소부장 산업을 발전시켰다고 보면 돼요. 덕분에 일본은 중소기업이 굉장히 강해요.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크고요. 문제는 대기업이 완제품에서 죽을 쓰고 있다는 거죠. 실제로 세계 기업 순위를 봐도 도요타 말고 안 보여요. 반도체 완제품은 삼성이랑 TSMC가 다 해먹고 스마트폰도 삼성, 애플, 화웨이가 다 해먹어요. 반도체고 전자제품이고 원래 일본이 잘 나갔었는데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 일단 기술력이 너무 좋은 게 문제예요. 기술을 너무 믿고 의지했거든. 이게 뭔 말이냐면 반도체로 예를 들면 한국이 일본을 꺾게 된 계기가 있어요. 이게 가정에서 쓰는 개인 컴퓨터, 즉 PC가 90년대에 뜨기 시작했거든요. 가정용이면 성능보다 가격이 중요하다. 이런 판단으로 삼성은 가성비에 집중했어요. 반면에 일본은 고품질의 비싼 제품에 집중했고요. 결과만 보면 삼성의 판단이 맞았던 거죠. 디램 시장에서 가성비 제품이 선택을 받으면서 일본은 한국의 왕좌를 내어주게 돼요. 말고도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기보다는 이미 경쟁이 심한 지역에 집중하기도 했고요. 품질만 믿고 싸우면 다 이긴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그렇게 신흥시장을 먹는데 실패를 하면서 점유율을 잃어가게 됩니다. 한마디로 만드는 건 잘하는데 파는 걸 잘 못하는 거죠. 이 품질만 좋으면 무조건 팔린다는 마인드가 시대와 수요의 변화에 맞추려는 노력을 막았다는 거죠. 다음으로 정부가 지나치게 보호한 것도 문제예요. NTT랑 NEC 사례가 대표적인데 NTT는 우리로 치면 KT 같은 통신회사고요. NEC는 삼성전자 같은 전자제품 회사라고 보면 돼요. 근데 정부가 이 통신산업을 키운다고 이 NTT를 통해서 NEC를 적극 밀어줬어요. 글로벌에서 강자들이랑 싸워야 되니까 국가대표 한 팀만 제대로 키워서 내보내자 뭐 이런 건데 문제는 거의 독점 수준으로 보호를 했다는 거죠. 때문에 새로운 사업자가 진입을 못하고 내수시장에서 공정한 경쟁이 사라지고 경쟁자도 없고 편하니까 혁신을 안 하는 거죠. 당시에 미국은 반대로 했어요. 독점을 막는다고 IBM이랑 AT&T를 두들겨 팰 뗐거든요. 덕분에 수많은 스타트업들이 탄생할 수 있었고요. 지금 세계 순위권에 있는 기업들 보세요. 다 미국의 청년들이 창업한 회사거든요. 혁신이라는 게 다 이런 데서 나오거든요. 대기업은 배가 워낙에 커서 방향 트는 것도 굶퍼요. 빙산이 이제 눈에 보이면 이미 늦은 거야. 다음으로 지목되는 이유가 갈라파고스화예요. 기업들이 내수만 해도 나름 먹고 살만하다 보니까 이 내수 수요에 맞춰 제품을 만들게 되고 글로벌 시장에선 안 팔리게 됐다는 거죠. 최근에 도장 찍어주는 로봇이 유명해요. 일본이 전산화가 안 돼 있어서 도장 찍는 게 일이라서 기계가 대신 찍어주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내수도 망했고 수출도 망했네요. 근데 디플레이션에 국가부채에 인구 감소에 이건 뭐 일본은 그냥 망하라는 거구나 싶은데 사실 그런 말이 있어요. 부자는 망해도 3대는 간다. 이게 가진 돈을 굴리기만 해도 먹고는 살거든요. 국가도 똑같아요. 일본이 한창 돈 잘 벌 때요. 해외에 투자를 많이 했어요. 뭐 부동산에 채권에 주식에 공장에 기업까지 돈 되는 건 다 샀어요. 여기서 나오는 배당금의 이자의 시세 차익이 상당해요. 7080년대에 한창 수출대국으로 돈 잘 벌 때도 많이 샀고 엔화가 비쌀 때도 상대적으로 저렴해진 해외 자산들을 많이 샀어요. 그러다 버블이 오고 돈이 썩어 넘치면서 헬기 타고 다니면서 해외 자산 쇼핑을 했어요. 버블이 꺼졌을 때도 경기 회복시킨다고 금리를 낮추니까 이자가 싸다고 대출받아서 투자를 많이 했고 이런 식으로 얼마나 샀냐면 전 세계에서 해외 순자산 보유량이 제일 많은 나라가 됐어요. 덕분에 수출이 안 풀리고 무역으로 적자가 나도 경상수지가 흑자예요. 물건은 못 팔아도 그것보다 많은 투자 수익을 당겼다는 거죠. 일을 해서 돈을 버는 단계는 이미 지나간 거야. 망해도 3대가 가는 이유가 있어요. 문제는 4대, 5대, 6대까지 가면 어떻게 될 것이냐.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지식한 입의 한입만이었습니다.